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의 배우실 한자는 바탕질입니다.
자, 바탕질은, 바탕은 뭐냐 하면은, 뭐 바탕이라 그러면은 기본이 되는 것이고, 기본 터가 되는 것이고, 뭐 준비된 어떤 뭐 장소나 물건이나 그게 바탕이 되겠다, 그죠? 어, 바탕. 그러면 나도 본 바탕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바탕 여러 가지 있겠다, 그죠? 뭐 성취의 바탕이라든가, 또 내 성질 자체, 성격 자체도 바탕이 있을 것이고, 자, 그게 바탕이다. 그럼 제일 밑바닥이 바탕이지 뭐. 그러면 되겠네요. 자, 이게 뭐라고? 도끼근. 어. 이건 다 아시죠? 자, 이 도끼는 원래는 이렇게 생긴 도끼야. 한 손으로 쥐는 도끼였어. 나무도 찍고, 고기도 자르고 하는 그, 그걸 우리 자귀라 하죠. 그 도끼다. 이 도끼, 이건 아비 붙잖아요. 아버지 도끼가 뭐라고? 이거는 저 양손으로 쥐는 도끼, 앙부 이렇게 해서 부. 어. 자, 이 도끼근인데, 도끼를 하려면은, 도끼질을 하려면은, 일단 나무를 깨는 게 주 목적이잖아요. 도끼질 하려면. 그죠? 근데 도끼를 할 때, 도끼를 칠 때 밑에 돌이나 치면 또 이가, 이빨이 나가잖아. 그죠? 그래서 그 받치에 나무가 있잖아요. 그죠? 도끼질 할 때 이렇게 받치는 나무를 여기다 쳤을 때 이게 시골 가면 이게 많이 도끼밥을 먹어가지고 쑥 들어갔잖아요. 요걸 뭐라 하면은, 요래서 나서 요게 요거야. 요것이 도끼질 하는 받침대야. 그게 모탕이야. 모탕이야. 모탕. 모탕? 이게 큰 근 두 개, 도끼 두 개 은자야, 이게. 그래서 이걸 도끼 받침대 모탕은이라고 했어요. 이게. 이 글자가. 요걸 아시면 돼요. 모탕. 음. 자, 그러면요. 우리 여기 뭐 이 지방 사람들이 말하는 거 모탕이라 말을 어떻게 하면 모퉁이를 못타야. 저 단모퉁이라다. 단모탕에 가봐라. 이런 말도 쓰고 모탕이는데 그래서 근데 이 모탕 이런 말을 쓰지 않, 이거를 모탕이라고 잘 안 쓰고요. 모퉁이를 모탕이라고 발음하는데 이거는 별도로 있다는 거야. 뭐야? 도끼질 할 때 밑에 받치는. 그럼 기, 좀 이게 이 자르는 나무보다 좀 길고 좀 크겠다, 그죠? 응.
이것이 모탕은 어디다 쓰나? 도끼 받침대로 쓰기도 하고, 또 곡식을 재일 때 밑에 통풍이 되고 물이 차지 않도록 해서 약간 높이를 해서 이렇게 놓고 물건을 재일 수 있잖아. 그죠? 이거를 갖다가 뭐라 한다? 모탕이란다 이거죠. 요즘은 뭐 또 나무를 안 받치고 뭐 아예 뭐 보력구라든가 세멘트 해놓은 그 벽돌로 받칠 수도 있겠다. 그죠? 어. 그렇게 이 받침대가 모탕이다. 이게. 이걸 꼭 아셔야 돼요. 모탕. 그러면 이 모탕은, 자, 한자는 이 모탕 위에다가 물건을 사야 되는데, 한자는 그 글자 살, 물건을 살 그게, 어, 모양이 안 나니까 이 밑에다가 물건을 샀어요. 돈 되는 거를. 자, 사람이요, 나무 아래에서 있는 거를 이렇게 해서 나무 옆에다, 옆에다 사람에서 쉬리로 봤는데, 이건 나무 곁에 서가 있대. 햇빛이 쨍쨍한데 나무 밑에 땀 흘리지 뭐 신나. 나무 아래에 있는 걸 사람을 위로 올려줬다 이 말이야. 이것도 밑에 있는 게 위에 얹어놔는 걸 밑에 내렸어요. 요걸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 이것이 뭐냐면은 이 모탕 깔고 돈 되는 물건을 올려놓은 모습이야. 이게요. 이게. 요걸 꼭 아시라. 돈 되는 물건을 적으면 안 되고 썩어도 안 되니까 통풍이 되도록 해서 얹어놓는 그 자체의 모양을 이렇게 놔서 이걸 갖다가 바탕질이라고 만들었다 이거죠. 이게요. 근데 성질이 그렇습니다. 아, 품질, 이, 이 제품의 바탕이 품질이 이 질이야. 아, 저질스럽게 놀고, 어. 자, 이 바탕질은 모탕을 밑에다 놓고 돈 되는 물건을 위에다 올려놓은 모습의 글자, 이게 바탕질이다. 바탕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이 물건은요, 약 위에 얹어놨지만은 이 모탕이라는 놈은 밑에 깔려있지. 그죠? 모탕이. 그럼 이놈은요, 이 물건이 나가야 해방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 바탕 글자가 바로 저당 잡힐 글자야. 꼭 아셔야 돼요. 저당 잡힐 질. 저당 잡힐 질이야. 내가 여기는 우리 전부 다, 어, 여성분들을 전부 다 해놓고 총을 들고 들어오지 마! 뭐, 자식 알겠어. 이래 보면 이거 저당 잡힌 거야. 내가 죄를 지하라고 그런 수도 있고, 그죠? 어. 그리고 인질을 하잖아, 인질. 그죠? 어. 그럼 내가 돈이 필요해요. 우리 아파트를 은행에다가 저당 잡아놓고 돈을 빌릴 수 있죠. 어, 그리고 은행에서는 그냥 잡겠습니까? 저당을 어떻게 잡아요? 그 저당 잡히는 권리를 지가 갖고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질권이에요. 질권. 그래, 질권을 설정하는 거야. 그럼 아빠도 내 몸 팔아먹어. 은행 지가 팔아먹지. 내가 돈 다 갚으면 그걸 풀어줘야만 내가 할 수 있지. 뭐, 두기면 두기면, 어? 은행에서 잡혀져 있네요. 꼼짝 못 하는 거죠. 어. 이 질권 설정이라는 말이 있잖아. 그죠? 그러나 저당 잡히는 권리가, 저당 잡히는 권리가 은행이 갖고 있는 거야. 질권. 어. 또, 인질. 옛날에는, 어, 제후국들끼리 자꾸 치고받고 하니까 협의를 하잖아요. 너 집안은 우리 집하고, 우리 집안은 저 집하고, 저 집안은 저하고, 이래가지고 앞으로 왕이 될 세자들을 전부 다 각 제후국에다가 보내갖고는 까불면 이 왕을 죽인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인질로 다 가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처음에는 이제 친아들을 보내다가 나중에 처바 아들 보내, 결국은 진시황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번쯤 되는 아들을 보냈는데 그게 왕이 되긴 되지만 <laughs> 그게 다 인질이에요. 자, 자, 오늘 이 바탕질은, 바탕은 그 물건이든 뭐든 그 기본적인 그 갖고 있는 그 성질이 바탕인데, 그 바탕 자체가 좋으면은 품질이 좋은 것이고, 그죠? 사람도 바탕이 좋으면은 성질이 좋은 것이고, 그 질이 되지만 이게 저당 잡힐 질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질이라는 말이 나오고 질꼬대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이게 질자가. 자, 그럼 또 이, 이 깔려 있잖아요. 모탕이 이 물건이 깔려 있잖아. 그럼 내가 야, 이거 말하고 나오나? 그게 약을 깔고 있어가지고 그래. 그럼 이걸 뭐 하는데? 뭐 때문에 그런데? 하고 이게 뭐가 되냐면 물을 질이 되는 거야. 왜 거기 있어? 나와. 이 질자가 물을 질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질문하는 거야. 어. 이걸 제가 굉장히 많이 쓰는 거죠. 이거를 못하게 깔, 깔려있기 때문에 누구 많이 나와. 너희 깔려있어요. 물을 질이야. 바탕 질이고 물을 질이고 저당 잡히는 질이고 이 글자 자체가. 자, 이걸 제가 보통으로 써놨습니다. 볼게요. 나무를 펴거나 자를 때에 받쳐놓은 나무 토막, 곡식이나 물건을 땅바닥에 놓거나 쌓을 때 밑에 괴는 나무 토막을 모탕이라 한다. 상세히 써놨어요. 그래서 도끼 받침 두근 은이다. 이게 모탕 은자가 도끼 받침은 또 되고 두근, 군이 두 개네. 맞네요. 두근 은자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앞에다가 어, 후술이 와서 바로 사람 이름 질이 됐고요. 그 다음에 도리어 주춧돌 질이 왜? 밑에 깔려 있는 거니까, 그죠? 주춧돌 질 되겠죠? 음. 그 다음에 모루질, 성낼치, 넘어질치. 막 요거는 잘 쓰지 않습니다. 네. 자, 바탕질은, 음, 물을 질, 저당 잡힐 질, 바탕질. 자, 성질, 품질 다 바탕이 되는 거죠. 음. 이 물건의 바탕이, 응? 뭐냐? 바탕 그러면 또 우리가 또 물건이라는 말도 쓰는 게 물질이라 하면 모든 게 다 되는 거예요. 그죠? 음. 질문이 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